안녕하세요, 캔들맨입니다. 어, 오늘도 신나게 박셀바이오 한번 날아가 보도록 하겠는데요. 보시기 전에 구독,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면 대단히 감사하겠습니다. 저한테 굉장히 큰 힘이 됩니다. 임상 삼 상의 거대한 산을 이 기업이 넘을 수 있을까 이런 식으로 했더니 범상님께서 자신을 알고 떠드세요. 어, 범상 소크라테스가 아니라 어, 범크라테스야. 어, 범크라테스. Knowing yourself 이렇게 얘기를 하셨는데, 자신을 알아라. 네 자신을 알라. 소크라테스. 박셀을 먼저 아십시오. 네? 박셀을 먼저 아시라고요. 자, 어, 이렇게 이제 들어가 보도록 하겠는데요. 일단은 지금 흐름을 봤을 때 이게 사실 이제 신규 진입하신 분들은 제 영상이 많이 좀 언짢으실 겁니다. 네. 저는 근데 박셀바이오를 사 년 동안 봐왔어요. 사 년 동안. 사 년 동안 봤던 사람, 신규 진입한 사람, 물론 뭐 견해 차이가 존재할 수 있고 어, 누가 맞고 틀리다 할 것 없이 다 의견이 소중한 의견입니다. 그걸 통해서 이제 그 상황 속에서 나의 판단을 끌어내는 거, 이제 그게 이제 현명한 투자자의 조건이겠죠. 어, 근데 사실 이제 뭐 초치는 것 같아서 기분 나쁜 거는 뭐 제가 알겠습니다만, 어, 이제 박셀바이오가 그런, 그러니까 이제 내 편을 때리는 것 같아서 기분 나쁘다 하기 이전에 온전히 내 편이 맞을까를 생각을 해보셔야 돼요. 박셀은 내 자식도 아니고 내 부모도 아니고 내 친구도 아니에요. 그냥 딱 깔끔하게 투자와 피투자자의 관계일 뿐이에요, 여러분. 어. 그러니까 이제 이 투자의 관계라는 게 기존에 우리가 전통적인 인간관계라든가 어떤 사회관계랑은 좀 달라요. 그래서 좀 그런 식으로 어, 혼, 혼동을 해가지고, 야, 너 내 편 왜 건드냐, 뭐 이제 이런 식으로 이제 내가 샀으니까 어, 얘가 잘 돼야 내가 먹을 거 아니야. 근데 투자자는 그런 마인드로 접근하면 무조건 실패합니다. 어떻게 투자하느냐? 뭔가 좀 잘못됐다 싶으면은 딱 털고 나와야 돼요. 도망 나올 수 있어야지만 그게 투자자고요. 그래야 돈 벌 수 있어요. 지금 박셀바이오라고 하는 친구가 가지고 있는 리스크에 대해서 제가 논리적으로 말씀을 드렸더니 뭐 이런 식으로 네 자신을 알라 이렇게 얘기하시는 거 뭐 좋아요. 어, 저뿐만이 아니라 모두가 죽을 때까지 나의 자신을 알아가는 과정에 있다고 저는 생각을 하고 있기 때문에 그 말씀은 뭐 좋은 말씀이지만 박셀도 알아야 될 필요가 있다는 것이죠. 이 친구는 기본적으로 계속 어, 돈이 마를 수밖에 없는 친구예요. 돈이 마를 수밖에 없고, 그리고 라이센스 아웃이라든지 이런 걸출한 어, 이 기업이, 이 기업의 주식이, 이 기업의 기술이 어, 시장에서 잘 먹힐 수 있다라는 판단을 불러일으킬 수 있는 그 일련의 조치가 없어요.
음, 잔인하게도. 그렇기 때문에 어 그래? 없으면은 우리가 해줄게. 이제 이렇게 해서 이제 박셀바이오가 들어가고 있는 거잖아요. 뭐 좋아요. 잘 되고 있는데 그렇게 마냥 혼자 계속 할 수는 없다라는 거야. 결국은 뭐 설령 삼상 품목 허가가 돼서 시장에 판매가 된다고 해도 이 친구가 본인이 만든 그 Vax-nk에 대한 품질을 유지하면서 대량 생산할 수 있는 능력이 있는가는 또 별개거든요. 그렇기 때문에 이제 대기업이랑 현실적으로 같이 갈 수밖에 없는데, 대기업이 러브, 러브콜을 안 때린다는 거는 너 없어도 우리가 잘할 수 있다라는 판단이 있어서예요. 딴 거 없어. 그렇기 때문에 만약에 이제 투자를 할 적에도 이제 그런 부분에 걸맞춰서 생각을 해야 돼요. 왜냐면 여러분들은 별 생각 없이 그냥 야 한번 가자 가자 하는 식으로 이제 하지만 외국인 투자자, 기관 투자자들은 그런 거 다 보고 한다고요. 어, 잠깐 먹고 나오려고 하는 거일 수도 있고 뭐 여러 가지일 수도 있는데 그런 걸 다 보고요. 안 보는 게 이상한 거야, 어떻게 보면. 어, 내 돈 들어가는데 안 그래? 그렇잖아요. 네. 그렇기 때문에 어, 그런 상황을 굉장히 좀 어, 주요하게 바라보고 판단에 들어갈 필요가 있는 그런 시점이 아닐까 하는 생각이 좀 이제 개인적으로 들긴 합니다. 음. 자, 아, 요 정도로 마무리하도록 하겠고요. 제가 찍어드리는 박셀바이오 영상 계속 보고 싶으시다 하신다면 구독, 좋아요 남겨주시면 제가 어, 아, 이 친구 어, 구독, 좋아요 잘 나오네. 어, 계속 찍어야겠다. 뭐 이럴 수 있으니까 많이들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